아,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세 시에 예약했고요. 자, 오늘은 좀 이제 너무 더벅머리여가지고 좀 숱도 좀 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음, 꼬불꼬불 하잖아요. 그러니까 뿌리 매직을 좀 하려고요. 아, 머리 왜 이렇게 빨리 자라요? 중국어 공부하려면 구독해야죠. 미용실에는 정말 많은 시술이 있습니다. 그 중에 뿌리 매직 한번 뽑아봤는데요. 오늘 문장은 뿌리 매직 하려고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중국어로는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我想做发根离子烫.我想做发根离子烫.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는데요. 한번 알아볼까요? 我, 저는요. 想做 무엇 무엇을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发根离子烫 이것이 바로 뿌리 매직입니다. 이거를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볼게요. 发根이라고 하면 모발의 근, 그러니까 모발의 뿌리를 뜻하고요. 离子烫 이게 머리를 찰랑찰랑하게 하는 그 매직 시술 있잖아요. 매직 시술입니다. 그래서 发根离子烫 뿌리 매직이 완성이 되는 거죠. 저 뿌리 매직 하고 싶습니다. 我想做发根离子烫 완성! 좋아요 누르고 공부하세요. 发根离子烫이라고 하면 뿌리 매직이라는 거였었잖아요. 근데 여러분 뿌리 매직 안 하시는 분들도 <laughs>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시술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요. 뿌리 염색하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염색하다는 染입니다. 자, 그 다음에 뿌리를 뒤에다 놓으면 되겠죠? 染发根,染发根, 뿌리 염색하다. 그 다음에는 머리를 펴다라는 표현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매직하다라는 표현도 있겠지만 머리를 쫙쫙 직선으로 스트레이트로 펴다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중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拉直라고 하는데 拉라고 하면 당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당기냐면 직선으로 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이트하다, 머리를 펴다 라는 표현이 완성이 되었죠. 拉直,拉直. 자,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색하다, 탈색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탈색하다는 漂头发,漂头发. 자, 여기에서 漂라는 글자 한번 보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漂亮 할 때 그 漂자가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표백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漂亮 할 때 사성이 아니라 漂头发 삼성으로 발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것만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漂头发 머리를 표백하니까 탈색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이어서 볼게요.
숱치다. 숱이 진짜 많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자, 숱치다는 打薄, 打薄라고 하면 되는데 打 칩니다. 어떻게 쳐요? 薄 얇게 쳐요. 얇게 치니까 숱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헤어스타일 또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 스타일이라고 하니까 款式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头发款式 아니고요. 发型,发型이라고 합니다. 头发款式 아닙니다. 发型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머리는 이렇게 얘기해요. 刘海儿,刘海儿,刘海儿. 자, 이번에는요, 머리 조금만 다듬어 주세요를 끝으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듬어 주세요 할 때 그 다듬다라는 표현은요, 중국어에서 修라는 동사를 쓸 겁니다. 원래 修는 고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근데 머리를 진짜 변화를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조금만 고치는 거기 때문에 다듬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자, 문장 볼게요. 我要, 저는 뭐뭐 하려고요. 修一下头发, 머리를 좀 다듬으려고요. 저 머리 조금 다듬으려고 합니다. 我要修一下头发.我要修一下头发. 자, 여러분들은 미용실 가서 어떤 시술 자주 하시나요? 修 하시나요?
我想做发根离子烫，染发根，拉直，漂头发，打薄，发型，刘海儿。我要修一下头发。
미쳤다리. 미쳤다리. 진짜 못 살아. 약간 이거 그거 같아. 서프라이즈 재연 배우 같다고. <laughs>